자, 그럼 뻘소리 뻘소리 들어갑시다. 뻘소리 시작! 자, 세이렌! 어떤 무기, 어떤 속성, 몇버 십덕 망상 들어가겠습니다. 사실 저번에 가볍게 했는데 나름 날카로운 지적 하나가 들어왔어요. 그 순행이라는 말이 많지만 지금 순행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철갑이 나오면 좋겠다 뭐 이런 말 했는데 생각 이상 날카로운 댓글들 몇 개가 달렸습니다. 무엇이냐? 세이렌 철갑 가능하다. 왜냐? 아, 여기서부터는 스토리 스포가 좀 포함되어 있어요, 여러분들. 세이렌 스토리 올드 테일즈 안 보고 저 레비아탄 나오는 구역 안 봤으면은 스포입니다. <laughs> 그건 조심하시고. 아무튼 철갑이라고 하는 이유가 저것 때문이에요. 저 물거품이죠, 물거품. 물거품이 금속 액체거든요. 나노머신 사용했다 하고 금속 액체라는 표현을 하거든요. 금속? 다크매터랑 유사하다. 금속. 무게가 좀 무겁고 약간 어, 어. 그래서 어? 이거 금속이라고? 철갑이라고? 어? 가능하겠는데 하면서 순행 아니라 철갑 가능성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예, 그런 댓글들이 몇 개가 보였습니다. 확실히 뭐 가능은 해. 생각해보면은 확실하게. 그래서 굳이 순행에 목매일 필요가 없겠더라고. 그러니까 아무리 봐도 <laughs> 생긴 것도 그렇고 저 뭐냐 그 에, 이름도 그렇고 물하고 너무 밀접하게 관련돼 있어가지고 당연히 순행일 거라 생각했는데 그런 식으로 연결하니까 어, 철갑도 가능하겠더라고요. 음. 물론 말씀하신 대로 레우도 개연성 없죠. 사실 속성은 아무 의미가 없긴 한데 그냥 그래서 십덕망상이라는 거야. <laughs> 어, 레우랑 이런 애를 보면은 속성 의미가 없어요. 근데 가능 이런 걸 좀 망상 돌려봤을 때 할 수 있는 소리다. 그래서 이게 순행이 아니라 철갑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든다. 이런 말이었고, 사실 저번에 한번 생방 중에 이야기했는데 영상에선 포함을 하지 않은 내용이 있어요. 바로 무엇이냐면은 세이렌이 어떤 거로 나왔을 때 최악일 것 같냐 그건데, 어 전격 소총으로 나오면은 최악입니다. <laughs> 전격 소총의 최대 체력 비례 스킬을 가진 니케면은 최악의 니케일 겁니다. 최악의 니케. 왜냐? 트론, 트리나랑 궁합이 개사기일 거거든요. 개사기.
<laughs> 막말로 지금 신데렐라가 전격 소총이었으면은 이 모든 버프를 받는 건데 그러면은 크라운도 따버릴 정도의 수치거든요. <laughs> 자, 십육 기준 사십사 점 구팔 퍼센트 증가했다가 공댐증 구십사 퍼센트 증가했다가 재앙증 오십 퍼센트 증가했다가 이런 식으로 또 전극코드 소총한테 명중률 증가, 장탄 스무 발 증가 막 이러면서, 그래서 진짜 최악의 경우의 수는 진짜 전격으로 나오고 소총 들고 체력 계수 딜이 나, 딜러로 나오는 거야. 그럼 이제 트리나 없으면은 진짜 세상에서 제일 꼬운 니케가 되겠죠, 트리나는. 근데 이거에 대한 가능성도 닫을 수는 없는 게 딱 신데렐라가 그랬거든. 신데렐라가 딱 진짜 루즈 처음 나왔을 때 솔레 빼곤 쓸데없다 이랬는데 신데렐라는 진짜 루즈랑 세트였잖아. 그래도 전격은 솔직히 아, 전격 그 전격은 좀 어렵다고 그래도 드는 생각이 결국에는 전격 푸시를 너무 많이 받았다는 게 크죠, 그동안. 아무래도 작년 아인부터 시작해서 전격 접대를 너무 여러 번 받았어요. 여러 번. 지나치게. 아인 때 받고 아인 끝나고 신데렐라 들어오면서 신데렐라 받고 신데렐라 끝나고 크리스마스 때 크린 나오면서 또 받고 연달아 너무 많이 받아버려가지고 솔직히 전격은 가능성이 좀 많이 낮다라고 봅니다. 아무래도. 그래서 전격은 이제 최악의 경우의 수인 거고, 근데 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결국 남아있는 거는 자결은 일단 아닐 거예요. <laughs> 아무리 봐도 요거 자결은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에이 설마 자결이겠어. 그래서 자결은 제외할게요 그냥. <laughs> 결국 나오면은 풍압, 철갑, 수냉 이 세 개인데 어 풍압 쪽이라 풍압 쪽도 붙이면은 뭐 어울린다면은 어울리겠는데 음 풍압이라 뭐 풍압은 뭔가 뭔가 그냥 제 느낌상 별로 안 맞는 느낌이에요. 그냥 풍압은 뭔가 안 어울리는 느낌이고, 결국에는 다 제외하면은 결국 남는 게 순행이나 철갑이다. 생긴 건 순행인데 철갑 쪽에 대한 가능성이 충분히 열려있다. 무엇보다도 철갑이 필요하다. 약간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간에 저는 개인적으로 전격만 아니면 좋겠어요. 전격만. 전격만 아니면 좋겠다. 전격이면은 좀 사고일 것 같아서 전격만 아니면 될 것 같고, 철갑이나 순행 둘 중에 하나 나오면은 좋겠습니다. 그리고 일, 이, 삼 버 중에 이게 좀 머리 아픈 게 또 하나가, 여러분들 매출적인 측면을 생각하면은 이런 식으로 딜러로 나오는 게 매출 뽑는데 확실하긴 해요. 왜냐면은 돌파하면은 체감되는 게 딜러들이 체감 가장 많이 되거든. 그래서 삼 버 딜러로 나오는 게 매출적인 측면에서 가장 좋긴 할 거야. 근데 그거는 이제 회사 입장인 거고, 우리 입장에서 봤을 때는 지금 삼 버보단 일 버 자리에 들어오는 게 가장 최고입니다. 일 버 자리 진짜.
물론 삼 버로 나와도 좋긴 하겠는데 순행 딜러 들어오거나 뭐 철갑 들어와도 철갑 딜러가 부족해가지고 좋긴 한데 지금은 일 버가 더 중요하긴 해요. 일 버가 좋은 친구가 아직 많긴 합니다. 많긴 한데 그래도 확실한 친구가 필요해요. 크라운 같은 한 명이 필요해. 그러니까 삼 번은 보시면은 흑련, 뭐 라피, 뭐 앨리스, 뭐 레드우드, 뭐 신데렐라 이런 그 영 티어 니케들이 몇 명 있잖아. 이 버 이제 이 버 같은 경우도 신이라고 불리는 크라운이 있단 말이야. 근데 일 번은 지금 유일 신이라고 할 만한 진짜 압도적인 니케가 없어요. 물론 있긴 하죠. 라피가 있긴 하죠. 라피. 라피 일 번으로 쓰면 지금 압도적인 영티어로 평가받는데 라피는 결국 그래도 얘는 삼 버로서의 아직 고점이 안 나와서 그렇지 삼 버 고점 뽑히면 얘는 삼 버로 바로 이사할 거란 말이야 결국. 지금은 아직 라피의 발사대가 없어가지고 파츠가 없어가지고 일 버로 쓰는 건데 예, 파츠 발사대 나오는 순간 얘는 그냥 바로 삼 버로 튈 거거든. 예, 그런 거 생각하면은 일 버 쪽은 유일신이라고 할 만한 게 지금 없어요 보면은. 뭐 도로시, 리타, 루즈, 뭐 동디, 기타 등등등 볼륨 합쳐도 다 거기서 그냥 돌려 쓰는 느낌이지. 그래서 지금 우리한테 필요한 거는 일 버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 버. 일 버에서 뭐 쿨감이든 힐이든 동시에 갖고 막 이런 느낌의 무언가가 한 명 필요하다. 이게 지금 우리가 필요한 겁니다. 필요한 거. 솔직히 삼 번은 너무 많잖아. <laughs> 삼 번은 물론 앞서 말한 대로 철갑 쪽에 삼 버가 부족하긴 해요. 보시면은. 그래서 삼 버 철갑으로 나오거나, 그러니까 딱 이거야. 우리 원하는 거 삼 버 철갑 원한다. 왜냐? 삼 버 철갑이 지금 딜러가 박살나 있거든. 아니면은 그냥 일 버에 십 성능캐 나와라. 딱 이 두 가지가 우리가 원하는 케이스야. 우리 원하는. 이 버는 솔직히 나오면 안 된다고 보고요. 이 버 나오면은 크라운하고 상충되기 때문에 어 <laughs> 이 버는 솔직히 굳이 지금 필요한 느낌은 아니고 요즘 이 버 많이, 많이 나오고 됐고요. 일 버 아니면은 삼 버 철갑으로 원한다. 뭐 이게 이제 버, 이제 몇 번지 뭐 이야기인 거고. 뭐 그 다음 이야기할 거는 결국 무기인데, 무기는 항상 말하지만 의미가 없다시피 한 거긴 한데 예측도 불가능하죠 솔직히. <laughs> 예측이 불가능하긴 해. 그러니까 이게 뭐랄까 다른 것들은 이름 봐라 순행이다, 아니 설정 봐라 뭐 철갑이다, 뭐 이렇게 대충 연결되던데 무기는 아무리 봐도 뭐 뭔지 모르겠어 그냥. <laughs> 무기로 드는 거 자체가 없고 애초에 컨셉이 컨셉 자체가 이 목소리 얼령으로 싸우는 친구여가지고 뭐 알 수가 없단 말이야 이게. 그러니까 물방울 물거품을 사용하긴 하는데 도대체 어떤 걸 무기로 써야 될까 이게 알 수가 없다. 자, 여기서 머신건은 아닐 듯 말 나오잖아.
얼령, 메이든, 전격, 리으링, 전격 소총 같냐.
그것도 장담 못함. <laughs> 어. 뭐? 샷건 필그림 없지 않냐고요?
샷건 필그림 없다고?
밤새 당신과 파티를 즐길 생각에 한숨도 자지 못.
자, 그럼 보면은 일단 많은 분들이 지금 샷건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샷건은 하... 솔직히 샷건 나올 만하다고 보, 그러니까 나올 수 있다고 보는데 샷건은 개인적으로 좀 별로라고 봐요. 너무 제약이 강한 무기야 샷건은. 너무 제약이 강해. 멀어지는 순간 제약이 심각할 정도로 갈려 나가버리는 무기군이라서 어 너무 별로야. <laughs> 너무 별로야. 그치? 근데 말, 말씀하신 대로 샷건인데 다른 느낌의 샷건일 수 있긴 해요. 무기 자체가 샷건으로 분류되지만 신데렐라의 이상한 그 평타 날아가는 런처처럼 새로운 개념의 샷건일 수도 있고, 혹은 샷건인데 이제 뭐 거리 상관없이 버프라던가 뭐 딜 같은 걸 확실히 뽑아내는 그런 니케일 수도 있어요. 어 그런 가능성 충분히 있어. 그래서 마냥 샷건은 아닐 것 같다고 말하기는 힘들긴 합니다, 확실히. 그죠? 근데 좀 머리 아픈 그거임. 새로운 개념 나온다. 버그 덩어리. <laughs> 그게 좀 걱정돼. <laughs> 신데렐라처럼 새로운 시도했다가 버그 개 터져가지고 또, 또 난리 날 수 있다는 그 함정이 있다. <laughs> 그 함정이 있기 때문에 그것도 걱정을 해야 되고. 아무튼간에 샷건은 지금 기존에 있는 샷건처럼 나오면은 좀 짜친다라는 게 결론이야. 샷건은 좀 아쉽다. 새로운 걸로 나와, 샷건은 나오더라도 뭔가 새로운 걸 많이 막 마구마구 막 집어넣어야 될 것 같다. 추가하거나 그래야 될 것 같고. 또 다른 짜치는 무기 있다면은 에스엠지죠. 에스엠지도 굉장히 무기에 마른 무기 중 하나죠. 에스엠지 지금 활용해가지고 사용하는 딜러가 사실상 퀀시가 유일합니다. 퀀시가 유일해요. 그 퀀시도 사실 쌍권총이라서 가능한 거야. 걔 그냥 에스엠지였으면 이렇게 딜이 안 나왔을걸? <laughs> 에스엠지도 비슷해, 샷건하고. 나오려면은 뭔가 신박한 거 하나 들고 나와야 돼. 그러면 또 버그 걱정 안 할 수도 없고. 그리고 에스엠지는 약하다 라는 그 공식이 아직 안 깨졌어요. 퀀시 하나 가지고는. <laughs> 적어도 샷건을 잘 쓰면 세다라는 게 있거든요. 근데 에스엠지는 어떻게 써도 구리다, 이런 게 아직까지도 지배적이라 에스엠지도 여러모로 기대하기 좀 어려운 느낌이 아닌가 싶어요. 그죠? 그리고 에이알. 에이알도 참 문제가 많죠. 에이알이 참 그 계륵 같은 무기거든. 에스엠지는 그냥 구리고 샷건은 특정 좀 좋고 특정 어디에서, 에이알은 되게 애매해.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고 그냥 평범한 계륵 같은 느낌의 무기인데, 에이알 이야기하면은 방금 말한 전격 소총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어가지고 <laughs> 어 가장 무난한 게 에이알이긴 하다. 근데 뭐든 간에 무난한 건 에이알인데 그러면은 남은 게 런처랑 머신 건, 저격 이 세 개인데 사실 이 세 개의 무기는 사실 거의 보증수표에 가까운 무기들이어가지고 <laughs> 어 성능 생각하면은 그 셋 중에 하나 들고 나오는 게 최고긴 해요. 뭐 일단은 머신 건 기본적으로 딜이 쌤. 머신 건들은 그냥 평타만 갈겨도 딜이 나오는 마법의 무기죠. 버충만 낮지 딜량이 참 어마무시한 무기입니다, 머신 건. 근데 머신 건은 아무래도 최근에 많이 나오기도 했고 그래서 여러모로 좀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뭐라, 뭐, 뭐랄까 작년 일 점 오 주년 크라운도 머신 건이었고 이거저거 머신 건 많아가지고 또 머신 건? 음, 안 될 것도 없다마는 물거품 막 발사 두두두두 발사하는 거 비눗방울. <laughs> 어. 머, 머신 건이 아레나 빼곤 다 쓴다. 이게 좀 사기긴 해요. 머신 건이 좀 성능적으로는 가장 좋고 그 다음에 이제 런처? 런처는 항상 나오는 문제가 버충 문제라서 스레나 같은 경우에서 또 걸려버리고 <laughs> 어. 그러면 저 이제 저격? 저격도 무난하긴 한데 근데 말하다 보니까 예측이 안 되네 진짜. 말하다 보니까 예측이 안 되는데요? 그냥 아무 생각도 안 드는데? <laughs> 아무 생각도 안 들어. 머리를 굴려봤는데 방금 말하면서 음... 뭐 나오겠지? 모르겠다 나도. <laughs> 아, 나 모르겠다 그냥 진짜. 감이 안 잡힌다. 감이 안 잡혀. 그냥 나와보면은 그럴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는 게 가장 맞긴 하겠네요. 뭐가 됐든 반박이 가능하고 그 재반박이 가능한 그런 영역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무기 관련된 거는. 입에서 얼령 속사로 랩으로 머신 건, 아 래퍼셔. 얼령 랩으로 개 때려박아가지고 공격하는 래퍼 세이렌. 어. 성능? 성능, 성능은 좋겠지. 성능은 그냥 좋겠지. 성능은 의심, 의심하면 안, 그냥 성능은 의심 안 해도 됩니다. 아무튼 간에 성능은 그냥 좋을 거니까 의심하지 않아도 될 것 같고, 아무튼 뻘소리 좀 해봤습니다. 어떡하 진짜 개 뻘소리여가지고 몇 별 뭐 그거예요. 혹시 막 내가 이렇게 봤는데 내가 막 이래저래 해가지고 얘 무기가 이럴 것 같다, 내가 이렇게 생각해봤는데 이렇게 저렇게 해가지고 얘는 뭐 철갑일 것 같다, 수행일 것 같다, 뭐 그런 거 언제든지 환영. 그런 뇌피셜 이런 것들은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재밌잖아 그런 거 나오면 또. <laughs> 아무튼 개뻘소리였습니다. 진짜 개뻘소리.